자, 이 시간에는 우리 황의채 목사님 귀한 말씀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박수로서 우리 황의채 목사님 환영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ITS 방송을 시청하신 시청자 여러분, 며칠 동안 또 안녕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또 이재영 목사님이 여러 가지 이벤트를 또 살짝 가미를 시켜주시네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본문 말씀은 에베소서 5장 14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네게 비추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성도들에게 강력하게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고 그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이 에베소서의 말씀을 보면 성도들, 즉 빛의 자녀들은 더 이상 어두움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모든 면에서 영적으로 사망 선고를 받은 악한 자들의 행위로부터 자신들을 철저하게 분리시켜서 빛들의 자녀답게 살아야 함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는 성도들에게 지혜 없는 자 같이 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처럼 행하라고 합니다. 빌립보서 1장 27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지혜라는 것은 지식이나 능력이라는 말과 전혀 다른 말입니다. 지식을 많이 가진 사람도 때로는 어리석은 행동을 하고 능력이 많은 사람도 때로는 어리석은 행동을 할 때가 많습니다. 지혜는 단순하게 지식이나 능력이나 지성이나 선함이나 비상한 재능이 아니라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응용하는 능력, 즉 올바른 판단으로 행하게 하는 그 판단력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골로새서 4장 5절에 보면 외인을 향해서는 지혜로 행하라, 세월을 아끼라. 성도들이 지혜롭게 행한다는 것은 항상 타인을 먼저 생각하는 데서 출발합니다. 반대로 지혜롭지 않은 그런 어리석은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에 지배를 받습니다. 모든 것을 이성으로 판단하고 평가하는 대신에 감정의 차원에서 평가하고 대조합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자들은 예배당 안에서 자기의 기분이나 감정을 앞세웁니다. 그런 사람들은 예배당에 오면 분위기부터 먼저 봅니다. 그 분위기를 보고 교회를 판단하고 자신의 감정에 의해 행동을 합니다.
그들은 꼭 예배당에서 대접을 받으려고 하고 자신을 내세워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으면 분란을 조장합니다. 그들은 욕망에 의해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욕망을 위해서, 그것들을 채우기 위해서 살다가 결국에는 멸망해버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특징은 무엇이든지 내가 원하는 것은 다 가져야 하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은 다 옳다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음속에 탐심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과 죽음 뒤에 나라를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탐심을 바탕으로 이 땅에서 부귀영화만을 꿈꾸는 사람을 성경은 어리석은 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들은 항상 자기를 자랑합니다. 원래 인간들이 자기 자랑을 위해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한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러한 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고린도후서 11장 17절에서 내가 말하는 것은 주를 따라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어리석은 자와 같이 기탄 없이 자랑하노라. 바울이 자기 자신을 자랑하는 자들을 가리켜 어리석은 자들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자랑하기 위해서는 늘 타인을 낮춰야 하고 비방해야 합니다. 늘 남을 밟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런 자들을 어리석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어리석은 자들은 자신을 믿고 자신의 열심을 의뢰합니다. 열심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 그 열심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해 주신 것이 너무나도 귀하고 감사해서 속에서 저절로 우러나서 그렇게 하는 열심이 아니라 자기 자랑을 위해서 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그 열심으로 타인을 정죄하는 데 씁니다. 왜 자기만큼 열심을 부리지 않냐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또 사도행전에서 자기가 그런 어리석은 열심을 부린 결과가 하나님의 의를 복종하지 않고 살인과 박해를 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선물을 잘 이해하고 거기서 나오는 기쁨과 희열에 근거하지 않은 열심들은 전부 전갈의 독처럼 그 열심을 부리는 사람들을 잡아먹습니다. 이렇게 어리석은 자들은 자세히 관찰해 보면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 모든 지혜 없는 자들의 행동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전혀 인식하지 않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위한 열심인 것 같고 겉으로는 감동적인 예배를 찾아다니는 것 같이 보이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과는 아무 상관없는 자기 자신을 위한 행위들인 것입니다.
아멘.
사사기 14장 1절을 보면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저희는 부패하고 소행이 가증하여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관계없이 자기 이익을 위한 모든 열심, 종교 행위 이런 것들은 전부 지혜 없는 어리석은 자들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지혜라는 것은 나를 드러내는 시도를 버리고 다른 이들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나를 죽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 자기 부인의 삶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고린도전서와 골로새서에서 지혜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성도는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품에 안고 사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위에 말한 어리석은 자들의 행위들을 답습해서는 안 됩니다. 말이나 행동이나 모든 행실을 신중하고 사려 있게 나의 기분이나 감정을 앞세우지 말고 객관적이며 이타적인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낼 수 있는 기회요 생명인 것입니다. 때가 약하기 때문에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최대한 잘 이용해야만 합니다. 에베소서 5장 16절로 가보면 세월을 아껴라. 때가 악하니라. 지금 현재 우리들의 모습은 과연 어떻습니까? 이 악한 시대에 어떤 모습으로 생명 시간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내는데 쓰고 계시냐 묻고 있는 것입니다. 하루가 24시간입니다. 8시간은 자고 8시간은 일하고 나머지 8시간은 먹고 움직이고 누군가를 만나고 하면서 하루의 시간을 대부분 사람들이 이 땅에서 나의 존재를 드러내는데 모든 시간을 투자하고 살고 있습니다. 입으로는 하나님을 외치지만 사실은 모든 시간을 자신들의 시간표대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들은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그렇게 사는 사람들입니다. 자신의 욕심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방탕과 술 취함과 환란과 연애와 무분별한 우상 숭배에 빠져 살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잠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지금은 우리가 처음 믿을 때보다 우리의 구원이 더 가까워졌습니다. 밤은 깊고 낮이 가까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둠의 행실을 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어야 합니다. 낮에 행동하듯이 단정하게 행해야 합니다. 호사한 연애와 술 취함, 음행과 탐심, 싸움과 시기에 빠지지 마십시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으십시오. 정욕을 채우려고 육신의 일을 꾀하는 삶을 살지 마십시오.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성도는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시면 그와 같이 될 것임을 아는 자들입니다. 그것을 아는 성도는 그분이 깨끗하신 것처럼 자신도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우리는 악한 시대에 시간을 아껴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야 합니다. 마귀가 던져놓은 그런 세상의 모든 오락물들, 그런 것들을 보면서 허망하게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지금 여러분은 시간을 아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해해야만 합니다. 에베소 5장 10절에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들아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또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에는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하나님의 뜻이 뭐라고요? 우리의 거룩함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늘 이것이 나의 거룩에 도움이 되는 것인지 아닌가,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해야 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에베소 5장 18절에서 우리가 지혜 있는 자로 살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성령 세례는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될 때 단 한 번 받은 것뿐이지만 성령 충만은 그 이후에도 우리가 늘 추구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성령 충만은 명령형입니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은 성도와 수동적으로 기다려야 할 것이 아니라 능동적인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명령을 받은 사람이 전혀 실천할 수 없는 것을 명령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은 소수의 특정한 기독교인들에게 준 명령이 아니라 우리 교회 전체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성도 모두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의 주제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간절함과 준비됨을 통해 성령 충만을 허락하십니다. 성령 충만은 그래서 항상 추구해야만 합니다. 성도의 광야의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을 소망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그 뜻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진짜 행복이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혜 있는 자들의 삶이고 성령 충만한 자들의 삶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이제 모든 것이 주님의 말씀에 합당한 자로 그렇게 아버지의 열심을 우리의 열심으로 받아들여 성령 충만하면서 제발 이제는 부디 멸망으로 가는 열차에서 뛰어내리십시오. 여러분들과 저가 바로 살 길입니다. 그 삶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면서 오늘 메시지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